교회 클라우드입니다. 교회 클라우드 필요성은 교회라는 outform의 context는 목사님의 설교와 교인의 찬양이라는 in-form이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 클라우드의 모습은 일요일에 하는 교인의 생활과 교회 생활을 바탕으로 하는 평일의 교인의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교회와 신앙생활 클라우드의 필요성입니다. 클라우드와 어플 기능을 통해 교인과 교회를 잇는 가교 역할이 필요합니다. 기부금 클라우드를 통해 연말 정산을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신앙 클라우드의 모습은 교인 픽업 클라우드와 기부금 클라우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름을 붙인다면 Church Love, Church Delight입니다. 설교와 찬송 클라우드는 설교 클라우드, 찬송 클라우드로 나뉩니다. 교인 픽업 클라우드와 기부금 클라우드를 조성합니다. 교회와 기부금 자동 확인 클라우드입니다. 교회 클라우드에 접속해 자기 출석, 알아서 현금 기부금 출납 확인증 발행, 기부금 출납 확인증이 알아서 제출되는 클라우드입니다. 설교와 찬양 클라우드입니다. 설교 클라우드는 성경 구절로 설교 내용별 클라우드를 찾기 해서 설교 회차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성경 구절로 찬양 내용별 클라우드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으로 찬송가와 CCM을 찾아 들을 수 있습니다. 교인 픽업 지도 클라우드입니다. 교인이 교회 어플에 접속을 하면 픽업 요청을 합니다. 같은 시간대에 픽업 요청을 하는 교인들이 내 어플에 나옵니다. 빠른 길찾기로 클라우드가 픽업 차량 경로를 찾으면 한 줄 잇기와 같은 교통 길찾기 클라우드가 가동되며 모든 교인들의 어플에 경로 연동이 되어 차량 출발과 함께 출발 경로와 픽업 순서들이 나오게 됩니다. 교회사랑 어플로 Church에 교회사랑 어플을 만들었습니다. 헌금 어플이며 기부금 자동 연말 정산 어플 기능이 있습니다. 교회에 성경 수업이 있으면 신청해서 자동으로 들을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줌으로 자동 로그인이 되어 교회 어플 내에 접속해 성경 수업과 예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교회사랑 어플의 종류로는 교회사랑 기부금 클라우드와 교회사랑 교인 성경 클라우드, 교회사랑 교인 픽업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 가서 기부금을 내도 같은 교인 이름으로 기부금이 등록되는 교인 넘버를 발행합니다. 기부금 자동 연말 정산 기능으로 공인인증서를 발행하여 자동으로 정산되게 합니다.
교회사랑 교인 성경 클라우드는 자기 교회 내에 있는 설교를 찾아 들을 수 있으며 자기 교회 내에 있는 찬양을 찾아 들을 수 있습니다. 교인사랑 교인 픽업 클라우드는 교인들 주소지를 바탕으로 빠른 길찾기로 여러 교인들이 한꺼번에 픽업을 할 수 있습니다. 교인들 위치를 바탕으로 빠른 길찾기로 여러 교인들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사랑 어플의 필요성입니다. 교회사랑 어플이 있다면 전체 교회가 가입해서 교회 이름을 교회사랑 어플 앞에 놓을 수 있습니다. 교회사랑 어플의 필요성은 전체 교회가 가입할 필요성이 있으며 교회 이름을 교회사랑 앞에 넣어서 어플이 생성되게 됩니다. 교회 공통 클라우드를 만듭니다. 교회 클라우드 iChurch와 세무서가 연동됩니다. 교회 공통 iChurch 클라우드 내 개별 교회마다 교회사랑 어플을 갖게 됩니다. 교회 클라우드 이름은 iChurch, 교회사랑과 교회 기쁨 클라우드로 나뉠 수 있습니다. iChurch 클라우드는 전체 교회가 가입하는 교회 공통의 클라우드입니다. 교회사랑 클라우드와 교회 기쁨 클라우드로 나뉠 수 있는데 교회사랑 클라우드는 개별 교회 클라우드로 어플이 생성됩니다. 개별 교회가 가입하게 됩니다. 교회 기쁨 클라우드는 기부금 클라우드입니다. 교인 넘버를 발행합니다. 어느 교회에 가서 기부금을 내도 기부금 납입증명서에 한꺼번에 통일되게 됩니다. 교회사랑 클라우드 교인 넘버입니다. 교회 경력이 필요한 홈페이지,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입학 시, 해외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 입학 시 클라우드 교인 넘버로 입교 일자, 세례 일자, 교인 생활 기간 등이 알아서 인증되며 확인됩니다. iChurch 클라우드, 교회사랑 클라우드는 교인으로 교회 기부금 확인을 비롯하여 교회 설교, 교회 찬양 등을 저작권료나 사용료를 내지 않으며 유료 성경책을 교회가 구입하면 교회 등록 교인이 무료로 다운로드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교회사랑 키즈 어플도 추가로 생성될 수 있습니다. iChurch 키즈는 교회에 다니는 유아 등을 비롯한 키즈 어린이 어플입니다. iChurch를 바탕으로 협동조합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교회 협동조합에 교인 넘버로 통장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